서울 퀴어 문화 행사에 이어 오는 시월 일일 대구 동성로에서도 퀴어 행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를 반대하는 집회도 동시에 열리는데요. 오늘은 대구 퀴어대책본부 고문이신 김기환 목사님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교계 꾸준한 반대도 불구하고 이번 퀴어 문화 행사가 대구 도심 한복판에서 열리는데요.
예.
이에 시민단체와 대구 교계가 우려를 표명했다고요.
예. 대구 퀴어 측에서 대구 중앙로에 있는 대중교통 전용지구에서 이번 십사 회 행사를 진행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강행이라는 표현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법에 신고하지 않고 허락도 받지 않고, 어, 강행하는 거죠. 이 가장 번잡한 대구 도심을 점거해서 대중교통에 어려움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다음 세대들이 가장 왕래가 많은 곳에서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아직 성장하지 못한 다음 세대에게 많은 영향을 미칠까 봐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대구 교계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같은 날 인근에서 퀴어 행사를 반대하는 집회를 개최한다고요. 그날 일정과 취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내일 오후 두 시에 구 대구 백화점 앞 광장인 그 동성로 중앙무대에서 내일 모임을 주도합니다. 악법인 차별금지법에 대한 반대만이 아니라 이 동성애 집회에 대한 반대 성격도 있고요. 또 하나는 성경적인 모임을 내일 주도하는데, 어, 동성로 사랑, 가족사랑 이런 콘서트를 내일 하게 됩니다. 해서 진짜 평화롭고 은혜로운 시간을 갖게 되면서 주변 많은 분들에게 기독교인들의 모임이 어떤 것이고 가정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보여주는 행사를 내일 하게 됩니다. 어, 동성애 반대가 적힌 흰티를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입기 시작을 했는데 그 흰티를 입고 내일, 어, 약 이천여 명 가까운 분들이 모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유럽은 이를 막지 못해서 교회가 어려움에 빠졌죠. 어, 저희는 이번에 어떻게 하든 이 일을 통해서 지켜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 연합이 있는데 다음 세대 지키기 학부모 연합에서 더 열심히 일하고 있고 지난 오 개월 동안 일 인 시위까지 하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성소수, 성소수자들은 인권 개선을 촉구하며 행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대구 교계가 퀴어 행사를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어, 대구 퀴어 측에서의 행사는 이 동성애자들이 모여서, 어, 퍼레이드나 이런 어떤 행사들을 통해 동성애를 확산시키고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고 차별금지법을 제정 촉구하려고 하는 모임입니다. 어, 우려가 되는 것은 이제 성숙하지 못한 다음 세대가 이것에, 어, 말려 들어갈까 봐 걱정을 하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보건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죠. 에이즈만이 아니라 요즘 유행하기 시작한 그 원숭이 두창도 동성애자들 간에서 파생이 되고 있다는 것은 이미 밝혀진 이야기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모르고 있는 많은 부분들을 감추고 있는데 이게 좀 깨달을 필요가 있고요. 아주 무서운 것은 동성애에서 하고 있는 이 행사가 바로 문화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에게 속이고 들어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이들이 문화에 뒤떨어진 같은 느낌을 갖게 만들어 동성애를 받아들이도록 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이 동성애 자체가 하나님께 죄악이라는 사실도 우린 잊으면 안 됩니다.
네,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위배되기 때문이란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대구 퀴어대책본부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이 동성애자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끌어왔던 모든 모임에서 우리는 동성애자를 사랑하자고 외쳤습니다. 계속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노력할 거고요. 어, 문제점 알리기 일 인 시위를 계속해 나갈 겁니다. 구청과 시청과 협의를 해서 법적인 문제를 반드시 제기할 거고요. 해서 어, 자기들끼리 모임을 주도하거나 또는 축소되는 방향으로 해나갈 겁니다. 대구와 경북지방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참여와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한국교회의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